김윤옥 여사의 뭐 특활비로 뭐 명품을 샀다 이런 이야기가 여당에서 발표를 하고 또 이명박 대표, 이명박 대통령 측에서는 뭐 고소 고발을 하고 이런 상황이. 그러니까 과거에 노무현 전 대통령의 논두렁 시계 사건과 판박이로 가고 있다.
네.
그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어요.
벌써부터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. 왜냐하면 얼마 전에 있었던 이 국정원 개혁위원회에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당시 국정원이 검찰에게 가갖고서는 이 논두렁 시계 사건을 통해서 좀 망신주기적인 발언들을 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? 이와 거의 흡사한 상태로서 지금 박홍근 더불어민주당의 원내수석 부대표의 발언들이 회자가 되고 있는 건데 결국은 법적 공방으로 가게 됐습니다. 당시도 이제 논두렁 시계 사건이라는 게 논두렁 시계, 그러니까 시계를 받기는 받은 것까지는 조사가 된 건데 이거 논두렁에 버린 게 아니라 당시 이제 유시민 작가 등의 이야기를 들어보게 됐을 경우는 노무현 대통령이 화가 크게 나서 망치로 때려 부순 다음에 버렸다라고 해서 사실관계가 또 아닌 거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여기에 대한 문제들은 결국은 법적 공방으로 다툼을 가게 됐고요. 이와 같은 얘기들은 어찌 보면 박홍근 원내수석 부대표가 원했던 방향일지도 모르겠습니다. 왜냐하면 이명박 전 대통령과 김윤옥 여사를 직접적으로 소환해서 법적인 공방을 벌이기가 쉽지 않은 상황에서 일단은 고소 고발전들이 진행됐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당사자를 부를 수밖에 없는 내용이고 결국은 법적인 문제로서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네, 참 답답합니다. 김윤옥 여사의 뭐 특활비로 뭐 명품을 샀다 이런 이야기가 여당에서 발표를 하고 또 이명박 대표, 이명박 대통령 측에서는 뭐 고소 고발을
있는 건데 결국은 법적 공방으로 가게 됐습니다. 당시도 이제 논두렁 시계 사건이라는 게 논두렁 시계, 그러니까 시계를 받기는 받은 것까지는 조사가 된 건데 이거 논두렁에 버린 게 아니라 당시 이제 유시민 작가 등의 이야기.
하고 이런 상황이. 그러니까 과거에 노무현 전 대통령의 논두렁 시계 사건과 판박이로 가고 있다.
네.
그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어요.
벌써부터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. 왜냐하면 얼마 전에 있었던 이 국정원 개혁위원회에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당시 국정원이 검찰에게 가갖고서는 이 논두렁 시계 사건을 통해서 좀 망신주기적인 발언들을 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? 이와 거의 흡사한 상태로서 지금 박홍근 더불어민주당의 원내수석 부대표의 발언들이 회자가 되고 있는 들어보게 됐을 경우는 노무현 대통령이 화가 크게 나서 망치로 때려 부순 다음에 버렸다라고 해서 사실관계가 또 아닌 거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여기에 대한 문제들은 결국은 법적 공방으로 다툼을 가게 됐고요. 이와 같은 얘기들은 어찌 보면 박홍근 원